반갑습니다. 닥터 N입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미리 감사합니다. 그럼 이제 비엘팜텍을 보러 갔는데요. 급등락이 심한 현재 주식장에서 비엘팜텍은 과연 언제쯤 우리가 원하는 초급등이 다시 한번 올 건지 하나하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보고 계신 채널은 평생 무료로 운영되는 주식 유튜브입니다. 저희는 절대 금전 요구, 후원 유도를 하지 않습니다. 저희를 사칭해서 유료방 피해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단기 급등 종목들 무료로 추천해드리고 주식에 대한 모든 정보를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화면에 보시는 번호 010-5394-0906번으로 숫자 1만 문자 보내주시면 평생 무료로 실시간 알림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현재 시간 2025년 2월 16일 10시 50분 45초를 지나가고 있습니다. 코스피 2633.36포인트, 코스닥 773.14포인트입니다. 현재 개인은 매수세 유지하고 있고 기관과 외국인은 매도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바이온, 비엘팜텍 상한가를 달성했습니다. 그럼 비엘팜텍은 과연 어떤 기업이고 현재 이슈가 되는 것들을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비엘팜텍은 건강식품 및 진단 및 메디컬 사업 부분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이 중 건강식품 분야는 OEM, ODM 제조와 홈쇼핑 및 온라인 매체를 통한 유통사업으로 세분화되어 있으며, 진단 및 메디컬 사업 부분은 의약 외품의 판매와 수탁 서비스를 영위하고 있습니다. 또 수년간에 걸쳐 자원개발 사업을 진행해온 역량을 바탕으로 친환경 재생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그럼 현재 비엘팜텍 관련 기사들을 한번 확인해 볼 건데요. 우선은 무상증자 권리락 호가에 지금 상한가를 갔다라는 뉴스가 있고요. 그리고 한한령 해제 기대감으로 또 상한가를 달성을 했었죠. 특히나 뭐 미스터 빈이라는 라면이 유럽이라든지 중국에서 기대감이 엄청 나오고 있기 때문에 지금 상승 랠리를 이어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저점 구간이 왔을 때는 무조건 사 모아야 되는 그런 종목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좀 드렸던 거고요. 자, 그러면 이제 차트 한번 보면서 앞으로 우리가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하면서 수익적인 부분 극대화할 건지 하나하나 설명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혹시 지금 유료방 가시려고 하시는 분 계신가요? 여러분, 유료방 절대 금지입니다. 유료방 별거 없습니다. 이런 유료방 종목 궁금하시면 저희가 운영하는 정보 공유방에서도 다 수익 내는 종목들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궁금해하지 마시고 하단 번호로 문자 1이나 참여라고 보내주세요. 유료방 정보랑 똑같이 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전문가라는 이름으로 저희 영상을 보시는 분들에게 단돈 100원이라도 요구하지 않습니다. 그거 되게 나쁜 겁니다. 자, 오늘 영상 피날레를 장식할 차트 분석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우선 비엘팜텍 주봉 차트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워낙 지금 저점 구간에 있었습니다. 570원대까지 빠졌던 그런 모습 확인할 수 있는데요. 그리고 나서 지금 반등 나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충분히 더 큰 상승으로 이어질 수 있는 그런 자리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일봉 차트를 한번 보시면 최근 움직임에서 이렇게 우상향으로 흘러가고 있죠. 제가 이때 영상을 좀 찍어서 빠졌을 때 더 들어가라, 그리고 이런 구간에서 추세선에 맞춰서 매수할 수 있는 매수 기회 충분히 줄 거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좀 드렸었고요. 제 영상을 보셨던 분들은 아마 이 구간에서 충분히 매수 타점을 잡으셨을 겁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식으로 상승 랠리 이어지고 있습니다. 충분히 더 큰 상승으로 이어질 수도 있는 그런 자리이기 때문에 이렇게 저점으로 좀 빠지는 구간들 왔을 때는 매수할 수 있는 매수 타이밍을 꼭 잡으셔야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하나 조심하셔야 되는 건 뭐냐면 바로 이 단기 우상향 추세선의 이탈입니다. 만에 하나 이탈되는 경우 완벽하게 추세가 무너질 수도 있기 때문에 그때는 실망 매물들 엄청나게 쏟아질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우상향 추세선 무너지는 순간 그냥 빠르게 나오시는 게 맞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 바닥권에서 다시 한번 찬스 올 겁니다. 그럼 그때 들어가서 수익적인 부분 또 가져가시면 되는 겁니다. 하지만 이렇게 좀 전략적으로 수익을 챙긴다는 것 자체, 즉 전략적으로 투자를 한다는 것 자체가 사실 개인 투자자분 혼자서 이렇게 접근하기 쉽지는 않으시죠. 그러면서 급등 종목들 찬스들을 놓치시는 경향들이 좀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전문가 도움이 절실히 필요하실 겁니다. 이렇게 구체적인 매매 전략들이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전화번호로 숫자 1이나 BL팜텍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하나하나 자세하게 도움을 드릴 건데요. 어떻게 도와드릴 거냐면 이런 유료방에서 돈 내면 알려주는 거 제가 똑같이 무료로 해드리겠습니다. 뭐 대단한 거 해주는 것처럼 비용을 받는데 그 별거 아닌 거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어디 가서 돈 내실 생각 마시고 저희한테 문자 주세요. 저희는 당연히 100% 무료입니다. 다른 건 필요 없고 구독, 좋아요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게 정말로 저희한테는 큰 힘이 되고 큰 도움이 되기 때문에 이것 하나만 잊지 마시고 부탁을 좀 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이렇게 상담을 하다 보니까 비엘팜텍을 뭐 이런 고점들이죠. 이런 고점들 아니면 뭐 최근 고점들, 이런 고점 묶이신 분들이 참 많으신 것 같습니다. 그런 분들 역시 아래 전화번호로 숫자 1이나 비엘팜텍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하나하나 대응 방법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테니까요. 부담 없이 연락 주시면 됩니다. 간혹 이렇게 영상만 보시고 대응하시는 분들이 좀 계신데요. 문자 주셔서 직접 설명 들으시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되시니까요. 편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또한 이렇게 추가 급등 나올 종목들 미리 받아보고 싶은 분들도 아래 전화번호로 숫자 1만 문자 남겨주시면 도움 드릴 테니까요. 도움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매번 저희 영상을 보시고 좋아요 눌러주시는 분들께 항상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닥터 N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